안녕하세요 사장님들, 공장 찾는 코끼리입니다. 오늘은 80평짜리 공장을 하나 가져왔습니다. 1층에 있어서 차가 안쪽으로 바로 돌아오고요. 보시는 것과 같이 5톤짜리 호이스트가 두 개가 있어서요. 작업하기 아주 편리한 환경이고요. 뒤쪽으로 가시면 저기 막혀있는 곳이 사무실입니다. 이제 곧 사무실 전경 보여드릴 텐데요. 사무실도 아주 잘 관리되어 있고요. 뒤쪽으로 해가지고 호이스트 하나 더 여기 있고요. 그리고 왼쪽으로 보시면 사무실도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뒤쪽으로는 또 이제 사람이 다닐 수 있는 길도 나 있고요. 앞으로 보시면 이렇게 문이 앞으로 잘 나 있습니다. 차가 공장 안으로 들어올 수 있는 점도 아주 좋고요. 호이스트가 두 개 있다는 점이 아주 특징이라고 할 수 있고요. 80평짜리 공장, 실속이 있는 공장이죠. 월세도 260만원이면 상당히 저렴한 편이라고 할 수 있고요. 다양한 업종 소화 가능하니까 많은 분들의 관심 부탁드리고요. 여기까지 공장 찾는 코끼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